올라왔네.
안녕하세요. 이시채널의 영미예요.
도마뱀. 바나나 꽃 핀 게
오늘은 바나나 꽃이 피어서 열매 맺어 숙성되는 것까지 보여드릴 거거든요.
지금 바나나가 나왔나 안 나왔나 한번 봐야겠네.
지금부터 구경하세요.
일주일 전에 나온 바나나 꽃 여기 한 칸 나왔네요. 밤사이에. 보이시죠?
꽃봉오리가 쏙 하고 나왔는데 첫 번째 단계에 꽃이 이제 나오기 시작해요.
이건 한 두 달 정도? 팔월, 지금 칠월, 팔월, 구월 정도 되면은 이건 수확할 거예요.
건기보다 우기,
이번에는 제가 수확하기 쉬운 부분이라서
우기철에는 뜨거워서 그런지 생각보다 빨리 숙성이 되더라고요.
익기 시작하면은 수확할 거예요. 바나나 꽃 피는 거 차례차례 보여드릴게요. 어? 바나나 꽃이 쑥 나왔네?
다음날 이렇게 첫 번째 단계 바나나가 쏙 나와 있어요.
바나나 꽃이 쑥 나왔네. 한 칸이. 두 번째 칸 나왔다.
바나나 꽃은 바나나 모양 초록색 부분이 있고 거기 끝에 꽃이 저렇게 매달리거든요.
이렇게 한 칸이 꽃이 활짝 피고 두 번째 칸. 두 번째 칸이 또 하루, 하룻밤 사이에 이렇게 두 번째 칸 꽃이 폈네요. 바나나 모양이 있고 그 끝에 꽃이 펴요. 이렇게 자주색 꽃이. 지났는데 촬영하고 바나나 꽃.
바나나 봉오리가 나오고 이틀째예요.
어머,
음.
많이도 나왔네. 이틀 사이에 세 칸이 나왔네.
우기철에는 날씨가 뜨거워서 그런지 속도가 빠르더라고요. 건기 때보다. 이렇게 처음 꽃이 폈을 때는 아래로 향해서 있다가 나중에 태양빛을 향해서 점점 점점 올라가서 위로 동그랗게 말리거든요.
저 잎을 밑으로 꺾어줘야겠구나. 잘 보이네.
바나나가. 저렇게 위로 향해요. 태, 태양빛을 머금고 자라나는 바나나예요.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째 나오네.
그러니 이 바나나는 운동선수한테도 에너지 보충할 때랑 근육 풀어줄 때 먹는 게 이 바나나잖아요.
하나, 둘, 셋, 넷. 하루에 한 칸씩. 재밌어. 이번에는 바나나 꽃차를 꼭 만들어 봐야겠어. 저번에 어떤 구독자분이 바나나 차를 만들어 보라고 하더라고요. 바나나 잎. 근데 바나나 잎은 흔하니까 바나나 꽃차를 한번 그분들 만드는 거 보고 꽃차 만드는 법을 배워서 만들어 봐야겠어요.
꽃차 만드는 부분이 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바나나 꽃차 만들어서 보관했어요.
이 맨 밑에 이 꽃봉오리 그러니까 음식에 활용해서 바나나 꽃 음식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바나나 꽃은 대구살, 베지테리언들의 대구살 대용이래요.
활용도가. 또 내일 얼마나 나왔나 촬영해 볼게요.
그래서 영국에서 지금 개발하고 많이 연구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바나나가 하루가 다르게 커가네. 이거 다 누가 먹어?
바나나 꽃으로 생선살 대용.
여기 오니까 바나나 꽃 향기가 나네. 약간
바나나 꽃 향기가 있거든요.
바람이 솔솔.
바나나 향처럼.
한 칸이 더 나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 나왔어. 다섯 칸. 지금 수정하느라고 벌이 왔다 갔다. 지금 벌 보이시죠? 쟤네들이 이거 수정하거든. 밑에 나오고 있네. 하루에 한 칸씩 나오네. 지금 다섯 칸째인데 몇 칸이 나올라나 이번에? 벌 봐. 벌이 열심히 수정하고 있어. 음, 여기는 열심히 커가고 있고. 매번 봐도 재밌어. 과일 열려서 크는 게. 음, 잘 자라고 있, 병, 병충해 없이 잘 자라고 있어요. 우후죽순으로 그냥 바나나 부자야, 바나나 부자. 이거 바나나 농장 금방 만들 것 같아요. 이렇게 우후죽순으로. 옮겨 심으면 또 뿌리 내려가지고 금방 퍼지거든요. 일 년이면 삽시간에 밭 한 백 평은 만들걸. 이거는 다섯 칸짜리다. 그동안 나온 것 중에 제일 적게 나왔네.
부실해, 제일.
저건 이미 하나, 둘, 셋, 넷, 다섯. 벌써 이미 다섯 칸인데 저거 한 여섯 칸 나오겠네. 여섯 칸. 꽃도 튼실하고. 다섯, 여섯. 잘하면 일곱 칸. 여섯 칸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한 칸이 더 나왔네. 또 한 칸 나왔네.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여섯 칸. 여섯 칸 나오고 밑에가 불룩한 거 보니까 또 나올 것 같아요. 이번에 아주 많이 나오네. 잘하면 일곱 칸? 최대가 아직까지는 여섯, 여섯 칸이었는데 잘하면 일곱 칸 나오겠다. 오늘은 날씨가 아주 꾸물꾸물 시원하네. 밤에 비 오고. 천둥번개 치고 비가 오면은 요소가 나와서 발생해서 그런지 과일이고 식물이고 더 잘 자라는 것 같아. 바나나도 많이 자라네. 더. 하루하루가 다르네. 대박. 바나나 꽃이 엄청 많이 나왔네요. 몇 칸이야 도대체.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네가 나를 견디게 하는 힘이다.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일곱 칸씩이나 나왔어. 와, 그간 수확한 바나나 중에 가장 많이 나왔네요. 이거는 아마 지금부터 한 다섯 달? 칠, 팔, 구, 십, 십일. 아니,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잘하면 아마 이거는 제가 수확을 못하고 갈 것 같네요. 아우, 대박인데. 제가 십 년 동안 바나나 정원에서 키운 것 중에 가장 많이 나온 것 같은데 이거를 놓고 가야 되네. 운 좋으면 계속 있는 거고, 아니면 운이 좋아도 이사를 가고, 운이 안 좋아도 이사를 안 가고. 와, 진짜 많이 나왔네요. 아직도 더 나오고 있어요. 밑에가 불룩해. 이 꽃으로는 바나나 꽃차를 만들려고 지금 생각 중이에요. 이거는 다음 달이나 한 팔월 말쯤에 이거는 수확 가능할까? 칠월쯤? 아니, 칠월을 지금 칠월 중순이 다 돼가는데 팔월 중순이나 말쯤에 이거는 수확 가능하네요. 지금도 많이, 꽤 많이 컸는데. 여기 바나나가 자라기 아주 좋은 땅인가요? 제가 막 땅을 잘 만들어, 만들어 왔는데 영양분이 많이 잘 내려졌나 봐요. 이렇게 바나나가 저 정도로 일곱 칸이 나올 정도면 굉장한
여섯 칸 반.
건데 개인적으로 이렇게 키우는 것 중에. 아직도 이렇게 벌이 수정하는 거 보면 일곱 칸 확실하게 다 채울 것 같아요. 근데 꽃, 열매 맺는 꽃은 이제 다 폈네.
다 위로 향했죠?
꽃봉오리 따줘야겠다.
참 신기해. 저절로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게.
바나나 꽃이 다 펴서 이제 바나나가 위로 예쁘게 올라갔네요.
저렇게 위로 말려요. 신기하죠?
예쁘게 잘 올라갔다. 잘 크고 있네. 아주 튼실하게 크고 있네. 예쁘게 자리 잡았네.
바나나는 커가는, 바나나 열매는 커가는 모습이 하루가 다르게 보이니까 매일마다 아침마다 봐도 신기하고 재밌어요.
꽃 따서 꽃차 만들어야 되는데. 아, 큰일 났네. 지금 할 일도 많은데 바나나가 벌써 익기 시작했네.
예상했던 것보다 한 달을, 한 달이 빨리 익었어요.
이러면 이제 수확해야 되거든요.
한 달.
금세 노랗게 익고, 이게 이제 단내 맡으면 침벌이 쏘거든요. 그러면 그 안에 애벌레가 생겨요. 단내 맡고. 하루만 다시 숙성시켜서 수확해야겠네요. 아, 바쁠 때 하필이면 바나나가 벌써 익냐. 옆에 바나나 자리 잘 잡았네. 아, 어, 저 꽃봉오리도 따서 차 만들어야 되는데. 바나나 꽃차. 이번에 한번 시도해봐야지. 이렇게 위에서부터 바나나가 익어서 내려와요.
나무에서 숙성시키려고 비닐 막 씌워놨어요. 그런데도 안에 벌, 벌이 들어가서
바나나 형성이 다 됐네요. 저 바나나를 더 튼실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저 밑에 꽃봉오리를 따줘야 되거든요. 이 꽃봉오리를 따줘야 돼요. 이거는 바나나 꽃차를 만들 거예요.
앞으로 이 숙성된 바나나 가지고 여러 가지
그래야 바나나가 아주 튼실하게 커요. 바나나 쪽으로만 영양분이 가거든요.
간식 만드는 거 보여드리고 꽃차 만드는 거 공유해 드릴게요.
를 따올게요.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꾹. 이스 채널의 영미였어요. 이 꽃봉오리를 따줘야 저 바나나가 아주 튼실하게 익는답니다. 튼실하게 커가지고.
이게 안 가네, 손이. 손이 안 가.
멀리서 볼 때는 굉장히 자그마하고 손에 닿을 듯 했는데 안 닿아서
<laughs> 가서 딸라고 했더니 손이 안 닿아.
사다리도 못 놓는 자리라서
낫을 가져와야겠어. 안으로 떨어져야 되는데.
오 센티미터만 컸어도 내가.
땄어요. 바나나.
바나나
짐이네요, 짐.
이거 딸 때 굉장히 더웠어.
이 짐이 옷에 떨어지면 까맣게 이렇게 변해요. 그래서 옥시크린으로 이 옷에 저번에 바나나 따다가 떨어졌던 액이 까매져가지고 옥시크린으로 담가놓으니까 금방 되더라고요. 꽃이 여기 켜켜이 계속 있거든요. 이거는 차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누가 그러더라고요. 바나나 꽃으로 옛날에 전 부쳐 먹는데 바나나 차를 한번 만들어 보라고. 제 구독자분 중, 제가 구독하는 분 중에 차 만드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물 끓여 먹고 차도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려고요. 엄청 크죠? 제 얼굴 가릴 정도로, 제 얼굴 가릴 정도로 두 배요, 두 배. 멀리서 봤을 땐 꽃이 작았는데 가까이 보니까 엄청 크네요. 제가 이게 칸칸이 이게 다 꽃, 꽃이 있는 자리예요. 그 이제 바나나로 형성된 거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 반 정도 형성이 됐어요. 꽤 많이 된 거거든요. 이거 바나나 꽃 만들, 꽃차 만들러 갈게요.
손이 지금 끈적끈적끈적. 끈적끈적.
이 진액 묻었을 때 퐁퐁 기름 성분 있는 걸로 닦으면 잘 닦여요.
예쁘게 자주색 꽃. 바나나는 꽃, 줄기, 잎으로 다 차 만들 수 있어요. 근데 이번에는 특별하게 차를 만들어 볼게요. 바나나 꽃차. 이름은 이쁜데 바나나 꽃은 그렇게 이쁜 편이 아니죠? 랄라랄라랄라. 장갑을 끼고. 바나나는 끈적거리는 액기 나와요. 마처럼. 그래서 바나나에 관련된 걸 만질 때는 무조건 장갑 껴야 되는데 제가 장갑을 안 꼈더니 이게 끈적거려요. 지금 이거 닦으려면 큰일 났어요. 퐁퐁으로 닦으면 잘 돼요. 퐁퐁에 기름 성분이 있어가지고 이게 끈적거린 거는 기름 성분으로 하면 잘 되잖아요. 지금 바나나로 익고 있는 바나나로 지금 할 콘텐츠가 있는데 지금 너무 이 바나나 갑자기 익는 바람에 할 일이 너무 많아 지금 바쁘거든요.
열심히 바나나 익는 대로 영상 찍어놨거든요.
근데 꽃차도 한계가 있어서 저걸 빨리 따주지 않으면 바나나가 부실해져요.
앞으로 하나씩 올려드릴게요.
그래서 꽃차부터 만들고 이거를 해야겠어요.
구독, 좋아요, 알람 꾹꾹꾹. 안녕히 계세요.
정원.